디지털 카메라를 신혼여행길에 남편이 사자고 해서 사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흔하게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그런 디지털 카메라처럼 <laughs> 훌륭하지는 않지만 아주 그 몇 가지의 그 기초적인 기능들만 들어있는 디지털 카메라를 제가 만나게 되는 거죠. 이 카메라를 제가 처음 만났을 때는 그냥 아, 나에게 카메라가 왔구나, 그 매뉴얼을 보고서 이 기계와 친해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뿐이었던 거죠. 어, 경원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사진을 한 이 년 전공하고, 그 다음에 연구과정하고 사진 강의 지도자 강의 듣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공부를 했었죠. 예전에는 무거운 카메라를 <laughs> 가방에 세팅을 해서 지고서 바다로 산으로 제가 살지 않는 그 외의 바운더리에서 돌면서 사진을 찍었었는데요. 요즘은 가벼워진 카메라를 들고서 집 주변, 어, 여주 이 내에서 주로 사진을 찍거든요. 근데 주로 제가 사진을 찍는 곳은 당남리 섬과 당남리 섬 주변이에요. 그래서, 어, 그 제가 생긴 습관 중에 하나가 그 사물을 바라볼 때 관조하면서 보는 그런 습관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샷이 눌러지는 그 횟수도 자연히 줄고, 어, 그 사이사이 어떤 풍경을 만나서 아, 샷을 누르고 싶다라고 해서 누르면 그 순간이 너무너무 설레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힐링의 시간이 따로 없구나. 이걸 나 혼자 누릴 수 있는, <laughs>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 같이 누리면 좋을 텐데, 그 받아들이는 입장은 누구나 똑같지가 않고, 어, 자기의 어떤 그 배경 지식이나 가치관이나 그런 것들로 인해서 다 다르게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롯이 혼자만의 것이다라는 얘기를, 어, 다른 사람이 보더라도 나만의 풍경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세종문화재단에서 예술인 발굴하는 기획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에 제가 참여해서 사진 작업을 했던 게 있어요. 제가 당남리 섬에 갔을 때 샷 하나를 보게 돼요. 어, 투명한 이렇게 가림막이 있어요. 근데 그 가림막을 통해서, 어, 숲이 투영이 되고, 그다음에 그 뒤에 숲이 반영이 일어나는 그런 샷을 보게 되거든요. 그 건너편에 이포나루테에 가서 그 샷을 제가 만드는 작업을 했거든요. 어, 기대한 것만큼의 그 상황은 설정은 아직 안 되고 있는데 이제 과제인 거죠, 저한테는. 그래서 그런 작업을 계속 해보고 싶어요. 어, 이야기에 앞서 사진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진의 삼 요소를 잠깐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사진의 삼 요소로 빛, 초점, 구도를 말하는데요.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빛이라고 말합니다. 빛은 사진이 가능한 이유이며 사진은 빛이 그린 그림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일반론입니다. 어, 카메라의 기술 발전으로 많은 것을 자동으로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진을 찍을 때 여전히 빛을 신경 쓰고 사진을 찍고 나서 톤의 보정을 하는 이유는 역시나 빛의 중요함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초점은 대상의 핀이 잘 맞았는가입니다. 인물의 경우 눈에 초점을 맞출 수 있다면 만족스러운 사진이 가능해집니다. 구도는 프레임을 어떻게 구성할지에 대한 문제이지요. 사진을 처음 시작할 때 일반적인 구도의 틀을 익혔고요. 이제는 구도에 보다 자유로워지고 싶습니다. 자유로워지는 것은 기본을 근간으로 한다는 생각에 변함이 없고요. 기본에 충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사진의 중요한 삼 요소를 살펴보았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사진을 찍을 때 신경 쓰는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빛을 활용합니다. 카메라로 빛을 받아들이고 인식하는 다른 언어를 노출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카메라의 노출을 맞췄는가 라는 말은 내 카메라로 빛을 적절히 담을 준비를 했는가입니다. 햇살, 음영, 반영, 투영, 그림자 등 빛은 여러 가지의 시각적인 효과를 가능하게 합니다. 빛을 활용할 때 빛의 방향과 카메라의 각도에 따라 효과적인 사진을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구도선을 꺼냈습니다. 수평, 수직, 안내선 꺼내기로 구도선의 가이드를 받습니다. 구도선에 대한 표기는 카메라 기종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만 제가 사용하는 미러리스의 경우 눈금표라고 되어 있고 스마트폰의 경우 카메라의 설정에서 삼 곱하기 삼의 분할선 그리고 수평 수직 안내선이라 되어 있습니다. 구도에는 다양한 형태의 구도가 있지만 삼 대 삼의 분할 구도는 구도에 있어 가장 기본적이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도선의 수평, 수직, 교차점, 교차면을 이용하면 보다 안정적이고 편안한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배경을 신경 씁니다. 빛, 구도에 집중하다 보면 놓칠 수 있는 배경을 신경 씁니다. 걸리는 것이 없이 단순한 배경을 찾으려고 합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깨끗한 배경을 찾기 어려울 때는 카메라의 각을 살짝 올려 하늘을 배경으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진을 찍을 때 신경 쓰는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즐거운 사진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